스카니아 코리아 그룹이 2026년형 스카니아 슈퍼 모델을 공식 출시하며 국내 상용차 시장에서 경쟁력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이번 신모델은 안전성, 주행성, 운전자 편의성 등 전반적인 차량 성능을 전방위적으로 업그레이드한 것이 특징입니다. 기존 트랙터 모델에만 적용되던 차선 변경 경고, 능동형 조향 장치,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카고 모델까지 확대 적용해 운전자뿐 아니라 도로 위 모든 이용자의 안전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이를 통해 스카니아는 단순한 운송 수단을 넘어 안전하고 스마트한 이동 솔루션 제공에 나섰습니다. 신형 스카니아 슈퍼는 업그레이드된 비상 자동 제동 장치와 보행자 충돌 방지 경고 시스템을 포함해 한층 진보된 안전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또한 운전자의 주행 패턴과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을 통해 졸음운전이나 주의력 저하를 즉각적으로 감지하고 시각 청각 경고를 제공합니다. 이는 장거리 운송과 반복 운행 환경에서도 사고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는 핵심 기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주행 성능과 운전자 편의 측면에서도 눈에 띄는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기존 최상위 트랙터 모델에만 적용되던 전자식 선블라인드가 전 차종에 확대 적용되었고, 전자식 스티어링 시스템 또한 모든 차량에 적용되어 조향 반응성과 주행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아울러 하이패스 일체형 디지털 타코그래프가 기본 장착돼 운전자는 보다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운행 관리가 가능하며 장시간 운행에도 피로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연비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13리터 엔진을 장착한 2026년형 모델은 이전 대비 약 8% 향상된 연비를 제공하며 장거리 운송과 높은 가동률이 요구되는 물류 현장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전력과 연료 효율을 동시에 잡은 이번 모델은 운송 비용 절감뿐 아니라 탄소 배출 감소 효과까지 제공하여 친환경 운송과 경제성을 동시에 실현할 수 있는 점이 장점으로 꼽힙니다. 운전자가 보다 직관적으로 차량 상태와 주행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메이션 디스플레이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풀 디지털 12.3인치 운전자 계기판과 12.9인치 HD 인포메이션 디스플레이를 통해 실시간 운행 정보, 차량 상태, 연료 및 배터리 효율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 지원 기능이 추가돼 모바일과의 연동 편의성도 강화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운전자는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주행 환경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솔루션 역시 한층 다양화되었습니다. 기존 케어오, 에콜루션, 에코케어 서비스에 더해 차량 상태 모니터링과 선제적 진단 기능을 갖춘 컨트롤 패키지, 가디언 서비스가 새롭게 추가되어 차량 가동 시간과 운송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스카니아 코리아 에카테리나 에르몰렌코바 대표는 2026년형 스카니아 슈퍼는 첨단 기술과 다양한 서비스 솔루션을 통해 운전자와 고객의 비즈니스 경쟁력을 동시에 높이는 모델이라며 앞으로도 스마트하고 지속 가능한 운송 솔루션 제공을 통해 국내 상용차 시장을 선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